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을 오리발 신앙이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 오리발 아시죠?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민다고. 우리의 신앙이 이럴 수도 있겠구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모두에게 기도의 제목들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말라기는요, 구약의 마지막 책입니다. 그리고 이름이 선지자의 이름인 것처럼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말라기 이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암흑기가 찾아옵니다. 이제 마지막 선지자로부터 예수님이 날 때까지 구약의 마지막이고 예수님은 신약이니까요. 이 구약과 신약 이 가운데 공백기를 여러분 신구약 중간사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구약과 신약의 이 사이에 역사가 기록되지 않은 한 400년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때는 선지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던, 선지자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선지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던 그 영적 암흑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거죠. 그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암흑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냐? 이제 말라기는 언제적 선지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왔습니다. 포로에 잡혔다가 돌아와서 우리가 에스라의 말씀 나눴던 거 기억하시죠? 성전을 다시 재건했어요. 스룹바벨로부터 에스라까지 오면서 성전을 다시 짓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는 회복하자, 하나님 중심으로 살자 마음속에 결심하면서 그들이 말씀 중심으로 살기로 하고 성전을 섬기기로 하고 그래서 레위인들을 모집하고 회개운동을 벌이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그들의 마음속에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암흑기를 맞았다라는 것은 이 결심이 오래 갔다라는 것일까요? 아니면 결심했지만 그들이 다시 죄악으로 돌아갔다는 것일까요? 다시 죄를 진 거예요. 다시 죄를 짓고 그 신앙이 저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말라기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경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이렇게 했으니 이제 하나님 여호와께서 경고하느니라. 오늘 우리도 이 신앙의 경고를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말라기를 통하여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는지 우리도 이 경고를 마음 가운데 받되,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은 늘 이중적이라 그랬어요.
심판을 위해서, 경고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늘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이 경고를 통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것이 하나님의 속마음입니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무서운 말씀 속에서 내가 진짜 돌이켜야 되겠구나, 이것을 마음 가운데 생각해야 되고요. 은혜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를 사모해야 되겠구나. 우리에게 이중적 메시지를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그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자, 1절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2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 죄송해요. 제가 앞뒤를 바꿔서 읽어서 제가 읽어볼게요. 다시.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이까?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언제 우리를 돌보셨다고 지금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오히려 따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3절부터 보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야곱과 에서, 에서가 형이고 야곱은 쌍둥이 동생이잖아요. 그렇지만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야곱의 자손이에요. 에서는 형이고 야곱은 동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야곱, 그 당시에는 형이 장자의 권한이 있고 형을 통하여서 모든 그 핏줄, 혈통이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장손, 장자 이런 일들을 귀하게 여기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도 장손이 있고 장자가 있지만 하나님은 약한 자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약한 자가 이스라엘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야곱의 자손을 민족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동생인데도 너를 사랑해서 민족 삼은 거 아니냐. 그리고 에서는 내가 형이지만 미워하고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대신 너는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보면 이게 사랑이 아니고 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하시고 은혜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것을 마음속에 기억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따지고 있는 신앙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은혜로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부족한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은혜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나는 왜 이래? 부족해. 아직 모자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알몸으로 태어나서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기적이에요. 기적. 이 기적이 우리들에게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물도 공기도 집도 옷도 우리의 생명도 건강도 이런 가정은 어떻게 이뤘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다 그럴 때 내가 어떻게 사랑받았습니까? 이렇게 고생만 하면서 사는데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삶의 흔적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삶의 모습이구나. 이것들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깨달음과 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주신 모든 은혜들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가족들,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6절부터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아버지를, 종은 주인을 공경하는데 내가 아버지고 내가 주인인데 왜 너희들은 나를 공경하지 않느냐. 그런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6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셨나이까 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왜 나를 공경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이렇게 도리어 반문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7절부터 8절을 보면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 그리고 8절을 보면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며, 좋은 것들은 자기들이 다 갖고 악한 것들, 나쁜 것들, 좋지 못한 것들만 하나님께 드리고 있으면서 어떻게 공경한다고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하는 걸 봐라. 증거를 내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멸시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언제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사랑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랑 못 받았는데요 이야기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온전한 희생의 제사, 믿음의 헌신과 믿음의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경고하고 책망하실 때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왜? 내가 언제 그랬다고요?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 빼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제목에서 함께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그러한 신앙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매일의 삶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정말로 신실함이란 말을 아시죠? 하나님을 신실하게 마음속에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세요. 우리가 그냥 형식적 습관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 시대의 악한 것, 이 시대의 저는 것 드리는 것이요, 뭐 저렇게 훔쳐온 예물을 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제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약 시대의 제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의 제사를 드리지 못하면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그런 과오를 저지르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너희가 똑바로 된 예배를 드렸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내가 매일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가장 좋은 것을 드린다는 것은 여러분 뭐 집에서 좋은 것 가져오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자녀가 먼저 돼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자녀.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찬양대와 함께 먼저 예배 준비실에서 기도하고 예배실로 들어옵니다. 그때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찬양대가 오늘 주님 앞에 찬양합니다. 그렇지만 찬양보다 먼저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드린다, 여러분 이것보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좋은 제물이 되고 예배자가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리발 내밀고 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정말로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10절 말씀을 다 함께 보겠습니다. 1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예요. 성전문 닫았으면 좋겠다. 너희 교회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이러려면 아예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마음, 하나님께 자신을 먼저 드리지 못하는 마음들이 너무나도 만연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에 이제로부터 영적인 암흑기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도 때로는 영적인 암흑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은혜를 은혜로 모를 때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많건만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은혜로 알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침체되고 어두워지는 그 시기가 찾아오는 때가 언제냐면 여러분, 온전한 예배가 주님 앞에 드려지지 않을 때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의 제물 되도록 깨끗한 마음, 정직한 손으로 온전한 예배자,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도록 살아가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더 좋은 것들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영적으로 이중적인 경고, 이제 우리의 삶에 회복을 원하시며 경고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무서운 메시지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절히 원하시는 사랑의 음성으로 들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고 너는 매일 왔으면 좋겠다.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그렇죠? 너만큼은 매일 왔으면 좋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 말라기의 말씀이 다시 한번 은혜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영적 예배, 우리가 온전한 제물 되기를 사모하는 말씀 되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아니라 이 성전문을 열 자로 세우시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에 주께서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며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아침부터 저녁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약함, 질병 가운데도 회복 주시고 일터의 어려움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시며 모든 상황들을 반전시켜 주시며 특별히 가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믿음의 가정, 승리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응답 얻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우리를 받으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